또 하나 더 알려주자면은 여자랑 이제 중간에 게임하다가 일단 오늘 아름다운 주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기스는 뭡니까? 3,500장 정도 준비해서 동네방네 뭔가 A4C들에게 나눠주면서 좀 같이 나눠차고 들어주시는 겁니다. 알겠어? 아무튼 자, 첫 번째 머리 쓰담쓰담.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가 남자한테 편안함을 느끼는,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내가 좋아하는 남자, 좋아하는 남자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, 이런 느낌. 또 지배한다 이러니까 또 세상 불편러들이 선생님 그건 불편한 말 아닙니까? 이럴 수 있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돼? 왜? 난 내 여자한테 지배당하고 싶은데? 그러면 안 돼? 그러니까 이런 표현의 자유 정도는 좀 허가가 돼야 되지 않냐. 민주사회라면서. 그리고 여기서 지배라는 표현은 이런 수탈의 표현이 아니라 뭐야, 사랑하는 혹은 뭐야, 좋아하는 사람에게 온전히 속한다라는 어떤 표현을 수사적으로 표현한 겁니다. 오케이? 이런 불편러들은 뭡니까? 좀 방생 보내셔야 돼요. 뭐 아무튼 간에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남자, 그러니까 여자 좋아하는 남자가 나를 만지고 있다. 특히 여자들 판타지 중에 이런 거 있어. 뭐냐면은 남자가 큰 손으로 이렇게 쓰담쓰담 할 때 묘한 안도감과 편안함 그리고 쾌감을 느껴요. 막 요런 걸 느끼는 여자애들이 있다고. 그치? 그래서 요런 것들이 뭐 회자되곤 했는데 뭐 아무튼 여기서 푸시가 또 얘기할 수 있어. 선생님 근데 전 손이 작은데 어떡하죠? 그러니까 뭐 소두를 사귀시든지 아니면 뭐 손을 키우시든지. 근데 뭐 아무튼 얘기하는 포인트가 그게 아니잖아. 알겠어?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야? 좋아하는 남자가 이렇게 쓰담쓰담 쓰담쓰담 해준다. 이게 포인트. 알겠어? 다음 허리선. 이게 여자가 되게 미묘한 부분인데 이게 좀 살이 좀 이렇게 뒤룩뒤룩 찐 여자들은 이게 좀 되게 민감해. 그래서 이게 딱 이때 허리선 이렇게 손 이렇게 딱 가거나 이럴 때 막 확 피하거나 이렇게 빼잖아. 그럼 얘네들은 뭡니까? 좀 뭐 힘든 거야. 힘든 친구들. 알겠어? 근데 좀 운동이 되거나 이렇게 좀 자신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허리선을 딱 만질 때 어떻게 된다? 이렇게 꼿꼿이 피거나, 아니면 이렇게 막, 이렇게 막 세우지. 그렇지? 약간 이런 느낌이. 알겠어? 근데 요건 이제 실전할 때 많이 보는데 허리를 이렇게 딱 이렇게 내가 했는데 막 두려워한다. 막 이렇게 막 뺀다고. 이게 가만히 있잖아. 이거는 지금 괜찮다는 뜻이야. 알겠어? 근데 뭐 아무튼 간에. 그래서 이제 피하거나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여자 좀 그런 경향이 있을 수도 있어. 알겠어? 우리 세계에서는 그래서 약간 이런 얘기 뭐냐면 보통 허리를 지배하는 자 그 여자를 쟁취하리라 이런 말이 있거든. 뭐 근데 뭐 이 말은 한 61% 정도 맞는 말이야. 오케이? 뭐 아무튼 허리 쪽에 이제 성감돼 있는 친구들도 있거든. 그래서 막 움찔움찔 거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뭐야? 잘 기억해뒀다가 필요할 때 적절히 쓰시면 되겠지. 오케이? 물론 이게 또 이제 칼리도 안 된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. 알겠어? 이건 항상 뭐 escalation이 필요하다고. 그래서 형 강의 중에 뭡니까? 키노 evolution 좀 보고 밑밥 까는 작업 해주면서 좀 하시는 겁니다. 알겠지? 그리고 말하는데 당연히 뭐야? 이런 키노들은 마카로 당 박아놓으면서 하는 게 같이 들어가서 해주셔야 돼. 알겠어? 마카로 좀 당 박아놓고 하는 겁니다. 개뿔씨 당도 없는데 이런 거 괜히 시도하면 뭐예요? 여자애가 막 승질내거나 째려볼 수 있습니다. 알겠어? 특히 뭐야? 막 머리 만지면 막 이렇게 만졌는데 특히 노당일 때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은 머리 이렇게 막 만졌을 때 여자애가 막 이렇게 싹 피하거나 막 똥 씻는 표정 짓잖아. 뭐 뭐야 막 이런 거. 이럴 땐 뭡니까? 엄청난 노당이다. 알겠어? 항상 뭡니까? 머리 쓰담 이런 거는 어트 받고 결정타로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목 부위. 아, 이건 정말 여자들이 이제 성감도 많고 특히 이제 진짜 당일 때는 목에다 이제 숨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쉬기만 해도 여자 그냥 냅다 부르르 떨면서 막 졸도해버리는 뭐 그런 수준이 좀 아주 뭐예요? 민감한 곳인데, 뭐 이거는 뭐예요? 목으로 근접해 오는 건. 그러니까 이건 약간 이런 게 뭐냐면은 목으로 이제 근접해 오는 거는 웬만한 당이 아니면 잘 허락하지도 않는다. 알겠어? 뭐 아무튼 이 목은 앞쪽이든 뒤쪽이든 다 의미가 있는데 앞쪽은 이제 더 성적인 거고 뒤쪽은 그냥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부위라. 제일 많이 이제 하는 건 뭡니까? 이제 뭐 어깨 이제 주물주물 해준다는 식으로 이제 접근하는 거. 오케이? 근데 이제 이 접근 방식은 당이 없으면 마찬가지로 뭐예요? 그냥 마사지사 역할. 어디 뭐예요? 타이 마사지사 역할 졸라 열심히 하다가 이제 날아갈 수 있으니까 뭐예요? 항상 마카로 흐흐흐흐 잘 받고 해주시는 겁니다. 알겠어? 또 하나 더 알려주자면은 여자랑 이제 중간에 게임하다가 손에 전기 오르게 해준다고 막 이런 거 있지? 뭐 손 좀 줘봐. 손 줘볼래? 그럼 여자 이렇게 딱 있으면 막 손에 전기 오르게 해줄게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그래서 요거 있잖아, 요거. 요런 거 해주면 또 여자가 묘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. 그러니까 요런 거 굉장히 좋은 거야. 이게 왜 좋아? 그러니까 요런 거를 하면서, 요런 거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마카를 막 흐흐흐흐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. 막 이렇게 딱 보다. 아, 오늘 손이 되게 꼬질꼬질하다. 오늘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잘 안 닦는 편이야? 막 이런 식으로 막 해줄 수 있거든. 그래서 뭐 마찬가지지만 이런 스킨십 같은 거는 뭐 스킨십만 뭐 딱 떼놓고 할 수가 없어. 항상 뭡니까? 그래서 마카랑 이렇게 섞어서 적절하게 해주는 거. 알겠어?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뭡니까? 그걸 할 수 있게 여자를 만나는 게 우선.